아, 포탑 저걸 빨리 부숴놔야겠다, 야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어?
수색할 시간이군요.
아, 여기 가자. 그레이브즈에 먹자. 오케이. 그레이브즈에 먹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개놈, 어? 이건 뭐야? 몰라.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도망 경로를 확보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 봤습니까, 여러분들?
더블 킬.
아, 우리 저기 집 밀려. 자, 일단 가고. 지리고, 오지고, 애지고.
제압되었습니다.
인간 사냥꾼 케이틀린 선물해드릴게요. 그게 뭔데? 뭐 가라 그랬지? 이거 가라 그랬지? 알았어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아, 스킨이야? 스킨 끼면 뭐 좀 좋아집니까, 여러분들? 어? 어? 뭐가 좀 더 뭐 옵션이 붙고 막 그래요?
수색할 시간이군요.
공격력 세지고? 아, 간지야? <laughs> 개 같은 거. 그래도 뭐 없는 거보다 낫겠지.
난 추격전이 좋더라.
겉멋이야? 거의 메이플 스토리 헤어샵 가는 거랑 똑같네. 개 같은 거 내가 거기다 얼마를 질렀는데 메이플 그 헤어 하나 하려고. 아, 좀 생각해보니까 개 같네? 개새끼 넌 뒤져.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, 이 새끼야. 어?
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.
아, 씨발! 아이, 미친 새끼 때문에!
이제 결판내 볼까요?
안 돼, 안 돼, 야, 죽어. 궁이 뭐 막혀서 안 됐었어.
조사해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잡자, 야, 거야, 빨리, 빨리 잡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렇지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거의 이번만 내가 캐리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
적의
이 일에
그렇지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적합한 물건이 있죠.
처치했습니다.
아, 내가 저쪽 가서 잡으려고 그랬는데.
제가 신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 숨을 틈이 없어요.
아, 쌍놈 이거 제가 막아주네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아, 쟤 안 맞았어.
좋아요.
아, 씨발. 아, 그렇지. 자, 거의 다 이겼어, 거의 다 이겼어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아이고.
바짝 추적 중.
집 한번 갔다 오면 이길 수 있을까?
난 추격전을 좋아해요. 준비.
아, 이 쌍놈의 이 새끼. 안 돼! 꺼져! 야, 이 개 같은 거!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뭐 사냐? <laughs> 뭐 살까, 얘들아? 피바사? 피바 가자.
학살 중입니다.
나 이제 풀템이야. 우리 집 진짜, 야, 빨리 뚫어라, 이거. 그래, 저 잡으면 돼. 그렇지!
뛰고 있습니다.
이즈리얼, 가! 그레이브즈 잡으란 말이야. 아, 도란건 팔으라고? 어떻게 팔아? 이렇게 팔면 되나? 아, 판매 이렇게 되는구나. 오케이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신발에 민병대 하라고? 알았어.
바짝 추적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, 여기 좀 뚫고 가자.
난 정글이 되겠어.
수색할 시간이군.
좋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
모자 맛을 보실래요?
욕 먹자고? 욕 나 혼자 먹다가 뒤지는 거 아니야?
제압되었습니다.
좋아요.
뭐야 이 새끼는. 일로와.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숨을 곳은 없어.
뒤져! 야씨! 야, 진짜 잡아! 미친 새끼, 진짜 잡아! 아, 우리 팀 없네? 아이씨, 쌍놈 이거. 그렇지!
조사해보도록 하죠.
아, 뭐야, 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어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에이! <laughs> 아, 갑자기 돌아갔어. 여기다 뭐 하라고? 뭐 민병대? 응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야, 이거 빨리 못 잡냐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거의 다 잡았는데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아, 이거, 씨. 얘들아, 이거 못 잡아서 지금 난리냐. 야, 빨리 내가 가줄게. 내가 가면 이제 끝나. 이번에 가면 끝난다, 이제. 이번에 가면 끝내자. 여기 좀 밀어야겠다. 야, 여기, 어우, 씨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바짝 추적.
이런 애들한테 지금 밀리고, 어우, 야, CS 꿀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제압되었습니다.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좋았어.
난 추격전이 좋더라.
가자. 아, 오늘 대장군 전짜오님께서 10개 감사, 아, 또 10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제압되었습니다.
조사해보도록
블루 나 혼자 먹을 수 있는 거야? 아, 30개 감사합니다. 뭐야, 40개야? 어어, 야, 얘 세다. 얘 안 돼, 얘 안 돼.
수색할 시간이군요.
아, 그래? 아, 몇 개야? 아, 고마워요. 아, 90, 아, 100개 감사합니다. 아, 짱이에요? 짱이에요. 감사합니다. 아, 뭐야, 120개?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을
130개, 아, 140개! 아, 150개! 아, 160개! 아, 170개! 아, 180개! 아, 300개 감사합니다! 거의 300개!
될 거예요.
아, 정말 고마워요. 야, 가자, 이제! 얘들아! 쫄 됐어, 이제! 야, 끝내자, 끝내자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꺼지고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군이
감사합니다. 야, 이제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가자.
수색할 시간이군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제가
자.
절대 그럴 리 없어요.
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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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다.
이 일에 적합.
아, 이 새끼들. 곰동 맞추기 애지네? 어! 아이, 씨발!
제압.
아, 저 이 새끼 보느라 이 새끼 몰랐어. <laughs> 아, 나 너무, 너무 막한다, 나. 공격력 세졌다가 나 너무 막하는 거 아니야?
아군이
야, 이 씨발! 야, 이렇게 치면, 야, 우리 지면 진짜 좆된다. 어? 야, 이걸 지금 야, 뭐하냐, 이 미친 새끼들! 요거 봐! 요거 보라고, 요거! 요거, 애들 지금, 야, 무슨 씨발, 미니언한테 이거 밀리고 있어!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러분들 뭐 사야 돼요? 그래서, 루난? 루난이 뭐야?
학살 중입니다.
루난이 뭐야? 루난이 뭐야? 벤시의 장막?
더블 마무리.
벤시 가라고? 알았어, 한번 가볼게. 응, 알았어. 벤시 한번 가볼게. 아, 이번에 여러분들 진짜 밀겠습니다. 아, 나 너무 막한다.
좋아요.
야, 너 이렇게 빨라? 어, 좋아. 그래, 얘들아. 야, top 좀 밀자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바로 밀게요.
바짝 추적 중.
좀 밀고. 폐허의 영약이 뭔데? 그렇게 말하면 몰라요, 여러분들.
조사해보기로
갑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야, 뭐하냐, 병신들아! <laughs> 잠깐만.
좋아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기다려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수색할 시간이군요.
아니, 지금 이게 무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아, 이 새끼들 미쳤네. 미니언에 우리 좆될 뻔했어. 가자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우리, 왜 이렇게 지고 있냐, 이 새끼들아. 지금 포탑 하면 끝나는 거 지금, 이게 뭔 개지랄이야, 지금, 이씨. 이번에 가서 민다.
학살 중입니다.
난 추격전이 좋더라.
욕 먹어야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제가
됐어.
절대
얘 뭔데? 몰라, 먹어.
바짝 추적 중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하나 부쉈네. 이걸 지금 이러고 있냐, 이씨.
정의의 정체를 만나보시죠.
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가 말씀드릴게요?
적의 억제기가 재생 중.
뭐야?
어!
좋아요.
고마워. 와씨. 좆될 뻔했다. <laughs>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
조사해보도록 하죠.
지금 보다고, 야, 40분 동안 이게 뭔 개지랄이야, 이씨. 아, 이게 아닌데. 저기용, 저기용. 어디 가셨나요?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아이, 씨벌. 아, 미안해. 처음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난 추격전이 좋다.
그래서 포탑 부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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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! 아유, 안 죽었네. 야, 빨리 부숴, 이거, 씨앙! 이거 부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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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! 이겼어요! 이겼습니다! 첫 승입니다, 여러분들! <laughs> 아, 우리 대장군 전자원님께서 또! 아, 지금 여러분들 10개 축포가 터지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몇 개입니까? <laughs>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몇 개예요? 아, 몇 개인지 몰라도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고마워요. 야, 아, 정말 감사합니다.